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정치 초보라 사건 사고가 조금 많을 거다. 윤 대통령 라인과 김건희 여사의 라인이 너무 대립되고 다르다라는 얘기를,
다르다. 명태균 씨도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에 대한 믿음도 깨졌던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네.
그 우리 강혜경 증인은 아, 이렇게 이제 국정감사에서 나와서 꼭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게 된 가장 결정적 계기는 뭐였나요?
그 많은 기자분들이 연락을 엄청 많이 주시고 계세요. 아까도 좀 잠깐 휴식 시간에도 연락을 주시는데 언론사 측을, 그 측을 통해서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의사 전달이 정확하게 안 되는 경우가 또 많았고, 그리고 이제 언론사들마다 성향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약간의 왜곡되거나 뭐 진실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제 의견이 백 퍼센트 반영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네.
네. 아까 이제 그 말씀 들어보면 이제 그 정당인으로서 우리 쪽 정당은 아니지만 국민의힘의 정당원으로서 어, 진실을 밝혀달라 뭐 이런 의미로 좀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내, 내면적인 모습에는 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뜻인 건가요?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걱정이 됩니다. 저도 윤석열 대통령 투표를 했, 했었고 정말 이 나라가 올바르게 갈 거라고 믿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정말 막 지금 명태균이라는 그 대표님이 정말 열심히 일은 하셨지만은 그래도 민간인이지 않습니까? 민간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국정이 노-, 이게 왔다 갔다 되고 국회의원 말보다는 이 사람의 말이 더 중요시 된다는 이 상황이 정말 좀 슬픔입니다.
그 제가 이렇게 쭉 보면 명태균은 개국 공신인 거예요. 제일 공신으로서 인정을 받았던 인물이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취임식 전날 전화를 했고, 그리고 전화 끊고 바로 김건희 여사도 전화를 했고, 그 다음에 김영선 전 의원 같은 경우도 어, 우리 강혜경 씨가 축하합니다 하니까 얘기하지 말라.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어, 공천 될 때까지 얘기하지 말라. 이것은 분명하게 어, 명태균 씨의 역할이 입증이 되는 건데, 저는 하나 이제 궁금한 게 명태균 씨에 대한 세평은 어땠습니까?
네,
주변 사람들. 지금 이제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가 명태균 씨의 지인이라고 하는 강혜경 씨도 그렇고 그 측근들도 지금 명태균 씨에 대해서 다 지금 언론사에 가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더 하나 나가서 명태균 씨의 부인도 오늘 이제 언론 인터뷰를 해서 김건희 여사 아침마다 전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는 어느 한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커졌어요, 이게 얘기들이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명태균 씨가 어, 어떠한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있었고, 저는 또 하나 명태균 씨는 수면 아래에 있었던, 음지에 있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언론에 나오고 양지로 이렇게 나오게 된 것인지, 양지라기보다는 언론에 부각이 된 것인지 그런 얘기를 좀 해줄 수 있나요?
그 김영선 전 의원을 이제 알면서부터 중앙 쪽으로 이제 인맥을 넓혀져 갖고 일단 그 이준석 당대표를 이제 그 만드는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만들고, 아니 그 전에 이제 서울시장 만들었어, 그 보궐시장 해가지고
서울시장은 이제 오세훈 시장을 만들어줬다는 거 아니에요? 안철수를 제끼고 오세훈 시장을 만들었고, 근데 오세훈 시장 봤더니 배신의 상이라고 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 돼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후회한 겁니까? 그러면 또?
그리고 그 당대표, 저 이준석 당대표를 만들고 이제 윤석열 당대표까, 저, 저, 윤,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제 만드는 그 과정을 옆에서 봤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엄청 신뢰를 했었습니다.
음.
이렇게 뭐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그 김종인 위원장님 그리고 그 김건희 여사님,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하는 것도 옆에서 다 들어, 들은 사람들이 많은지라 명태균 대표의 말을 다 신뢰를 했었습니다.
네.
이제 민간인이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인사들을 직접적으로 만나, 저 통화를 해가면서 친분을 이제 과시를 하니까 다들 이제 믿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하나, 제가 나와서 하나하나 이제 밝히기 시작하면서 다들 처음에는 저한테 연락하는 것조차도 좀 꺼려 하셨어요, 주변 분들이.
그, 그렇죠. 예. 네.
근데 지금은 아닌 게 보이기 시작하니까 주변 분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제보를 하기, 하고 계시고 저를 도와주겠다, 응원한다라고 지금 주변 분들이 먼저 나서고 계세요. 그러면 그, 그만큼 이제 신뢰를 했던 거에 비해서 이제 믿음이 좀 많이 깨진 거죠.
그러니까 명태균 씨에 대한 믿음도 깨졌지만 명태균 씨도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에 대한 믿음도 깨졌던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네, 처음에는 언론에 이제 보도 이제 그 명태균 대표가 얘기를 하고 제보를 했을 때는 정말 그 용산 쪽에 에스오에스를 보내는 신호였거든요. 근데 아예 반응이 없으니까 일단 명태균 대표도 약간 지금 마음을 좀 많이 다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이제 명태균 씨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어, 저는 간단치는 않은 사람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국정을 바라본 시각이라든가 어, 추후에 예상되는 어떤 내용이라든가 대통령에 대한 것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 동아일보인가요? 어제 인터뷰한 걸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 년만 대통령하고 내려와야 된다. 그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삼 일 내내 쩔쩔매면서 얘기를 했다. 왜 그러냐? 내공이 되지 않아서 이 년만 하고 내려오는 게 맞다. 이런 얘기할 정도로 그런 얘기도 어, 명태균 씨가 평소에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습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정치 초보라 일단 좀 이렇게 사건 사고가 조금 많을 거다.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옆에서 좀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다독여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명태균 씨는 그런 이제 다섯 살 아이와 같은 리더십이기 때문에 주변에 좋은 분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면서 여기까지 왔다. 거기에는 친윤파들 얘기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대통령실에 잘못 모시고 있다. 지금 그 정진석 비서실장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있잖아요. 명태균 씨가요. 잘못 모시고 있다. 그런 얘기들이 평소에 많이 했습니까?
그 윤 대통령 라인과 김건희 여사의 라인이 너무 대립되고 다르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다르다. 그 얘기는 뭡니까? 친윤파하고 친김파가 나눠졌다는 뜻이에요?
네.
음. 권력의 이제 싸움인데 거기에서 명태균 씨를 어, 김건희 여사인 라인에서 배제했다는 겁니까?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 라인에서 배제시켰다는 겁니까?
명태균 대표가 처음에는 윤석열하고도 이제 소통을 하고 했었고, 그 윤석열 라인에서 명태균 대표를 이제 빼려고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제 명태균 대표하고만 소통을 했었고요.
예. 아, 그렇군요. 이 정도 되면 권력이라는 게 묘해요. 머리를 조아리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아마 장사진을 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 명태균 씨 사무실로 많이 찾아왔습니까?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자주 왔었습니다.
정치인들은요?
정치인들은 저걸 막 생각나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세요.
몇 분 안 계시고 아는 분들이십니까? 그거? 직접 본 사람들이 있어요?
네.
예, 여기 있는 분도 있고요.
어, 여기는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아니고요.
옛날에, 예전에, 예전에 한번 이제
예. 근데 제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 게 뭐냐면 경남지사 선거 있을 때 에, 제가 그 친윤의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윤한홍 의원이 경남지사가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여의도 문법으로 보면 근데 박완수 지사가 됐었던 결정적 계기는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선물로서 명태균 씨가 선물을 받았고 그걸 박완수 지사를 시켰다라고 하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습니까?
그 당시 박완수 그 도지사가 지금 그 의창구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지사로 이제 출마를 하시면은 의창구가 이제 보궐선거 지역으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김영선 의원을 그쪽에 넣고 박완수 의원을 그 도지사로 만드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의 이제 힘을 빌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